다시 지금의 몸매를 찾기까지의 가장 큰 다이어트 뭐였어요?
한약 다이어트. 지금 한약 먹고 있어.
근데 한약 먹고 이런 술 먹어도 돼? 실장님이에요, 거의 실장님.
새로운 정보. 이 한약은 임신할 때도 괜찮아. 몸을 보충해주고 술이랑 상충이 안 돼. 대신 카페인이랑은 개상극이야. 그래서 카페인은 아예 안 먹고 커피 먹을 그 양을 술을 더 먹지. 대신 술을 안 먹으면 더 잘 빠져.
아,
근데 내가 술을 좋아하니까 진짜 천천히.
더디게 빠지는 거네.
다른 사람들은 막 15kg씩 빠졌거든? 근데 나는 5kg?
아, 그래도 그게 어디야.
5, 6kg? 다 먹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리고 이거 촬영 핑계대고 술을 얼마나 많이 먹어.
많이 먹지.
너무 재밌잖아.
난 내 삶의 낙이 고독한 애주가야.
뻔지르르 한 데보다 되게 맛있는 맛집 찾아다니는 거 옛날부터 같이 좋아했어가지고, 와, 그 집을 다니면서 돈을 버네?
<laughs> 돈은 25만 원 벌었어 아직.
순수익이 25만 원?
순수익이.
많이 벌었다.
아, 그래? <laughs>
<laughs> 나는 아직 마이너스야.
응.
<laughs> 씨, 뭐?
아, 야, 근데 이거 또 그때 내가 얘기했잖아.
응.
나
근데 이런 트름도 다 구독자님이 사랑해줘요?
그건 모르겠는데.
아, 오늘 처음 해봤어?
처음인가요? 제가 트름한 거? 헉, 후원해주셨어.
우와, 10달러 벌었어!
누가 주셨어. 감사해요. 이렇게 라이브 수익은 다 기부를 할게요.
어, 좋네.
왜냐면 얼마 안 되거든. <laughs>
나는 라이브에서 가끔 누가 1,000원 보내주잖아? 울어. 너무 감사해가지고.
감사하다고. 너무 감사하지.
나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럼 피땀 흘려서 번 돈인데.
그럼 그게 뭐 땅 파봐요. 그게 나오나? 근데 한약 다이어트가 뭐가 좋다.
양약 먹었을 때 우울한 사람들이 있거든.
응.
나도 가끔 막 우울해.
아, 근데 나도 그래.
근데 내가 지금 먹는 거는 그런 게 일도 없어.
그 한약이 너무 궁금하신 분들은 뭐라고 쳐야 돼? 허안나 한약이라고 치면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전혀 아니야. 내가 그 광고한 게 아니어서.
거기까지는 하지 마. 돈 더 받고 해줘.
그러니까 그런 내 말이 나를 모델로 쓰면.
그래, 그래. 하지 말자. 하지 마. 모델로 해주기 전까지는 우리 개그우먼들을 너무 착해서 탈이야.
그치. 착하지 않을 거야. <laughs>
아니, 여자 둘이서 20분 만에 한 병을 다 깐다는 게 말이 되냐고.
왜 괜찮지 않아?
25도.
왜? 시청자 수가 대박. 지금 거의 이거 개콘 무대네. 300명이 보고 있어.
우와! 나는 신기록으로 25명 말했는데 미니멈이야?
미니멈이야.
아이씨, 확실히 나보다 유명하네.
<laughs> 400명이 넘었어.
진짜.
와.
좋아하는 술 안주 먹는데 왜 사람들이 봐줘?
왜냐면 내가 행복해 보이니까.
아, 나는 살 빼는 게 안 행복해 보여서 사람들이 안 보여.
아, 그런가? 아, 그런가?
근데 나는 내가
야, 나 너 햄버거 편이 제일 좋았어.
안 먹는 게 싫은 거야.
응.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평생 치킨 안 먹을 수 있어?
응. 아, 없지.
뭐 행복하게 살 빼야지 하고 나 지금까지는 15kg 살이 쭉 빠지고 술도 먹을 수 있다는 게 행복한데 행복이 안 전달됐나 봐.
아, 지금 전달되는 중일 거야. 응.
아, 내가 선배님한테 한번 나와줄래요 하는 게 그게 그렇게 힘들더라. 나 친하다고 생각하는데도 미안한 거야.
나도 윤호한테 그랬어.
아, 나 그 마음 뭔지 너무 잘 알아.
PD는 계속 그 윤호 씨한테 연락해봐.
누구 부르래. 너 누구 부르라 그러고.
야, 너 윤호랑 친하다며.
맞아.
이거 해봐.
어.
아,
피해줄까 봐.
윤호가 자꾸 댓글을 달아주는 거야.
너무 고맙다.
나도 이제 얘기를 한 거지. 이제 합방이 되냐 이렇게. 고맙지.
내가 차라리 잘 됐을 때는 못 나가는 후배들한테 더 잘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러다가도 잘 되면 찐따병 같은 게 있나 봐.
나도 그래.
연락을 못 하겠다. 피해주는 거 아닐까?
그래.
뭐.
야, 나는 내 친구들이 다 잘 나가봐서 내가 알잖아.
선배님도 그렇고 강유미 선배님도 그렇고 내 채널에 도움 주고 싶고 힘 실어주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내가 너무 고맙고 내가 너무 진짜 감동인 거야.
아, 당연하지. 그럼. 시청자가 많이 빠졌는데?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아유, 미안해요.
농담이야. <laughs>
술 먹다 보면 이런 얘기 나오는 거 알죠?
아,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해서 진짜 많이 물어보고 윤호가 많이 가르쳐줬는데 와, 이제는 그러니까 그런 연락도 못하겠고.
구나. 그래. 괜찮아, 해.
그래서 내가 오늘 아까 전에 오다가 윤호한테 연락했어. 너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전화했다고. 야, 근데 너 왜 돌곰내는 안 오냐? 그랬더니 선배님 거기 약간 고가여가지고. 윤호도 행복하겠다.
윤호는 행복하지. 와이프가 얘 너무 아름답지.
이쁜데 또 같이 일할 수 있잖아. 아휴, 윤호가
야, 너도 결혼 잘했잖아. 한숨을 쉬어.
여기 한숨은 안 좋은 한숨이 아니고 세월을 돌아보는 한숨이야.
아, 그랬었지. 희경이 아주 진지한 스타일이야.
아, 미안.
<laughs>
아, 내가 이래서 잘 안 되나 봐요.
개그우먼 치고 되게 진지한 스타일이에요, 진짜.
제 거 구독하시려면 하시고. <laughs> 몰라. 이것도 난가 봐. 첫 번째 안주가 산껌장어 양념구이 소금구이. 10달러 또 들어왔다!
돌곰내에서 부자인가 봐. 그리고 아유, 괜찮은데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안 하셔도 되는데.
지금 이거 빨리 들어요. 이거 꼼장어 보러 오세요. 꼼장어.
오래보래 바라바라 보래보래 비리 바라 바라바라바라 비리비.
이거.
434명이 보고 있어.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라니. 세 명의 콜라보 아니야. 허안나, 이희경, 돌곰내.
<laughs> 뭐 먹을까? 혼 먹지, 혼. 혼? 궁금한가 봐. 나도 안 먹어봤잖아.
아,
이건 이렇게 막 안 흔들어도 되지.
안 해줘도 돼.
고급술이니까.
증류주니까. 내가 선배님 맛있게 하나 싸줘 볼게. 약간 오크통 냄새가 나네. 야. 술도 좋아하지만 안주를 맛있게 먹어야 돼서. 우리 신랑 왔다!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왜 이렇게 일찍 왔지?
오빠 오셨어요!
여보! 우리 지금 촬영 중이에요. 야, 한번 먹어봐봐요. 맛있지? 소금구이, 소금구이! 깻잎은 그게 많아요. 술 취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몸에 있는 염분을 빼줘요.
아 진짜?
자, 요거 팽이버섯도 다이어트 할 때 꼭 먹죠.
야.
남자분들 모이세요. 장어 꼬리를 준비했습니다. 미나리도 넣어줄게요. 정력에 좋다는 마늘도 제가 그럼 하나 쏙 넣고 쌈장 살짝 넣어주고 초장 살짝 넣어가지고 같이 넣으면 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희경이 요리 진짜 잘하거든요. 아니 쌈장 초장을 둘 다 넣어요?
맛있죠?
해외 계시니까 또 얼마나 먹고 싶겠어, 꼼장어가.
돈이 쏟아지네 선배님.
그러네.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
피디님은 아까부터 계속 이 안나씨 우리 적자예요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우리 그 저기 조회수로 돈 벌면 되지.
뚱뚱해서 서러웠던 적이 있어요?
<gasps> 네, 너무 많은데 그게 서러운 건 줄 몰랐어. 근데 언제 알았냐? 살이 많이 빠져봤을 때 알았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아? 살을 빠지고 보니까 자존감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는 게 느껴지는 거야.
시선이 진짜 달라지더라.
달라지니까.
내가 날씬해져 있을 때는 그걸 또 즐기게 되더라.
살이 쪘을 때 자존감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되는구나를. 남편이 원래 말랐잖아. 고깃집을 갔는데 단골 고깃집이었어. 이제 남편이에요 이랬더니 이 남자 사장이 내가 경주씨였으면 안나 씨랑 결혼 안 했을 텐데 이러는 거야.
<gasps> 미쳤어. 왜?
그러니까 경주씨 외모면 내가 살이 그때 그러니까 살이 되게 쪘었거든.
뭐? 덜 이쁜.
그러니까 그때는 내가 너무 그런 말을 되게 처음 들어봤잖아.
미친놈이네.
생애 처음으로 그냥 나왔어. 손이 막 벌벌 떨리면서 내가 거기 전화해서 내가 지랄을 해야겠다. 엄마야 왜 그래, 그러지 마. 막 이래서 넌 내 기분을 모른다.
그래, 또 선비 스타일이잖아.
그리고 걔는 뚱뚱하질 않잖아.
그런 감정 모르지.
걔는 계속 말랐었으니까 넌 내 기분을 몰라.
응. 응, 응, 응.
계속 말렸어 남편이. 근데 그게 내가 겨드랑이 주사 있잖아. 그거 맞는 되게 큰 계기가 됐어.
자극이 됐구나.
자극이 돼서 내가 그 3개월을 술을 안 먹었어.
허안나 인생에서 3개월 술을 뺀다는 거는 전부를 가져가는 건데?
그때가 처음이지. 진짜. 그래서 살이 딱 빠져보니 아, 자존감이 이래서 올라가는구나를 느낀 거지. 또 웃긴 게 뭔지 알아? 빠져보니 다시 찌잖아? 빠지면 또 예쁜 거 알아? 막 이런 거 있지. <laughs>
아니, 나는 진짜 제일 짜증나는 게 내가 미국에 1년 동안 공부하러 갔잖아요. 똑같이 이렇게 좀 살집이 있고 뚱뚱해도 핫팬츠에 나시 입고 다녔는데 아무도 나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너는 너구나 이렇게 인정을 해주니까 너무 편한 거야. 내가 입고 싶은 디자인의 옷을 입고 다니면 되니까 그 삶의 만족도가 너무 높은데 나의 자신감의 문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시선의 문제였던 거야.
정말 중요하지.
나는 용감한 줄 알았는데 나도 한국 들어와 보니까 아, 나도 그 시선에서 어쩔 수 없이 갇혀있는 사람이구나.
우리 같은 경우엔 더 심하지.
뭐 이희경 씨 다시 살찌셨네요. 희경 씨는 살 빠진 게 훨씬 더 예쁩니다. 살을 빼시면 좋겠어요. 뭐 이런 거 되게 막 우울해져.
누가 몰라? 건강하게 살 빼면 우리한테도 좋긴 하지만 기분이 나쁜걸?
아휴, 마지막으로 허안나에게 다이어트란?
마지막으로. 아, 인간으로 치면 존나 싫은데 삶을 위해서 계속 이어가야 하는 관계? <laughs>
그거 뭐지? 나 혼자 산다에서 한혜진 님이 아이러니라고. 내가 배를 골치 않기 위해서는 내가 배를 골아야 된다고. 그래도 감사한 건 모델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라도 모델 뼈대가 아니에요.
기골이 장대한 것도 있고. <laughs>
덜찌 언니의 채널이 좋은 게 뭐냐면 덜찌 언니께 더 제일 맛있어 보여.
아, 나 근데 솔직히 나 자부할 수 있는 건 내 음식 맛있어.
왜냐면 재료가 진짜 좋더라고.
그냥 그리고 안에 있는 설탕 뭐 조미료 이런 걸 다 바꿔버리니까 살도 진짜 먹는데 빠지고 그런 경험도 신기하고, 문제는 이제 아무도 내가 요리하는지 몰라.
이제 우리 오늘 같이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야.
<laughs> 아무튼 감사하고요. 안나 선배, 내가 다이어트 중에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
곱창, 소곱창, 구이.
소곱창 구이, 거기서 탄수화물만 빼면 키토식에서 먹어도
안에 곱두?
돼.
기름이 그렇게 많은데?
대창 먹어도 돼. 나도 한번 곱창편 해볼까? 곱창 볶음편이랑.
한번 죽자고 먹어본다. 곱창.
오, 짜고 먹진 말자.
살찌나 안 찌나. <laughs>
<laughs> 진득하게 취해봤어요. 돌곰내에서 음식을 대주시고 허안나 씨의 재능 기부로 인해서 오늘 그 한 코너를 재미있게 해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예. 아, 그럼요. 그냥 너무 좋은데 왜냐면은 너랑 술 먹으러 온 것 같아갖고.
처음으로 게스트 섭외하는 게 안나 선배였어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더 힘이 나서 다른 게스트들도 용기 내서 또 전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당연히 근데 흔쾌히 또 오케이 할 거야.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덜찌 언니의 메뉴 그리고 살에 대한 인터뷰도 계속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술 먹어야 돼서 끊겠습니다.
안녕!